안녕하세요. 우리 채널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함께 흥미로운 뉴스를 탐험해봅시다. 채널 구독하고 알림을 켜두시면 최신 업데이트를 놓치지 않습니다. 이제 오늘의 주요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샌디에고와 콜로라도의 시리즈 삼 차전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특히 김하성의 활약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자. 이제 샌디에이고 시리즈의 삼 차전을 시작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오일 콜로라도 경기가 열립니다. 이번 경기는 김하성의 경기입니다. 이번 경기는 중요한 경기였는데 지난 경기에서는 단 한 발의 슈팅에도 조용했던 그가 이번 경기에서는 어느 정도 폼을 내는 모습을 보였다. 그리고 모두의 관심이 집중되었습니다. 최고 수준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어 김하성에게는 큰 도전이 될 것으로 예상된다. 하지만 김하성의 적시적 능력을 과소평가해서는 안 된다. 그는 뛰어난 능력을 지닌 선수이다. 비록 최근 경기에서 부진을 겪었지만 그의 잠재력은 여전히 높이 평가되고 있습니다. 경기는 이 쿼터가 끝날 때부터 정말 흥미로워졌다. 공격은 리드샷으로 시작해 또 다른 득점으로 이어진다. 디에고 팀은 희생번트로 또 한 점을 추가하며 기세를 이어갔다. 사 회 말 김하성이 다시 득점을 올렸다. 이 시점에서 샌디에이고에는 주자가 두 명 있었고 점수는 동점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선수의 활약은 꼭 필요합니다. 투수와의 치열한 몸싸움 끝에 김하성은 오 번 공을 쳤으나 아쉽게도 공이 곧장 물속으로 들어가는 바람에 타이밍을 맞추지 못한 듯했다. 하지만 이는 김하성이 계속해서 노력하고 있다는 증거이기도 하다. 세 번째에는 걷기에 성공했다. 계속해서 득점 기회를 만들어내는 김하성의 능력. 이번 경기를 통해 김하성은 삼 경기 만에 첫 득점에 성공했다. 최근 타격 능력이 쇠퇴했지만 이번 주사로 그는 다시 몸 상태를 회복할 수 있을 것이다. 김하성이 다음 시리즈에서 맞붙는 팀은 피츠버그다. 김하성이 이 차전에서 어떤 활약을 펼칠지 귀추가 주목된다. 나는 그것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의 뛰어난 타격과 수비력이 다시 한번 빛날 수 있기를 바란다. 이번 경기를 통해 김하성의 끈기와 열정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다. 그는 계속해서 경쟁했습니다. 그는 노력과 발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프로 선수의 태도라고 할 수 있다. 김하성의 활약은 개인의 활약을 넘어 팀 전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다. 일관된 출루 성과는 팀 승리의 핵심 요소입니다. 앞으로도 팀의 핵심 선수로서 활약을 기대해본다. 더불어 이번 경기를 통해 다시 한번 야구의 매력을 느낄 수 있게 됐다. 한 번의 안타가 경기의 흐름을 바꿀 수 있고 끊임없는 노력과 도전이 결국 좋은 결과로 이어진다는 야구의 교훈을 다시 한번 되새길 수 있다. 김하성만 빼고 디고팀 전체가 눈에 띈다. 팀워크와 개인의 능력이 조화롭게 발휘될 때 좋은 결과가 나옵니다. 우리는 이 게임을 통해 이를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다. 김연아와 샌디에고 팀은 향후 경기에 나설 예정이다. 특히 피츠버그와의 경기에서 김하성이 어떤 활약을 펼칠지 기대가 크다. 김하성은 이번 경기 경험을 바탕으로 더욱 발전할 예정이다. 팬들은 앞으로도 김성수와 샌디에이고 팀에 대한 관심과 응원을 보내줄 것이다. 선수들에게는 팬의 응원이 큰 도움이 된다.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은 선수들이 더 발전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 게임을 통해 우리는 다시 한번 스포츠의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승패를 떠나 선수들의 열정과 노력, 팀워크가 인상 깊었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감동적인 경기가 이어지기를 바랍니다. 엠엘비의 각색은 많은 한국 야구 팬들의 관심을 끌고 있다. 그의 여정은 개인적인 성공 스토리일 뿐만 아니라 한국 야구의 세계화를 상징하는 의미 있는 과정이기도 하다. 그가 처음 메이저리그에 입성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걱정했다. 적응했지만 김하성은 그런 우려를 불식시키며 꾸준한 발전의 조짐을 보이고 있다. 특히 김하성의 수비력은 엠엘비에서 높은 평가를 받았고 빠른 반응 속도와 정확한 성공으로 많은 뛰어난 슈팅을 탄생시키며 큰 공헌을 했다. 팀 승리를 위해 수비뿐만 아니라 타격에서도 꾸준한 발전을 보이고 있어 향후 성장 가능성이 더욱 기대된다. 샌디에고 구단 입장에서 김하성의 존재감은 매우 중요하다. 팀이 성장하고 있고 특히 젊은 선수들에게 좋은 롤모델이 되고 있는 김하성의 성실함과 프로페셔널한 태도는 팀 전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 한편 김하성의 엠엘비 활약도 팀 발전에 큰 도움이 됐다. 한국 야구 그의 성공은 많은 한국 선수들에게 꿈과 희망을 안겨주고 있다. 엠엘비 진출을 꿈꾸는 후배들에게 빛나는 모범이 되고 있다. 아울러 김하성의 활약으로 한국 야구에 대한 전 세계의 관심이 높아지고 있다. 김하성이 남은 시즌 어떤 활약을 펼칠지 더욱 기대가 된다. 물론 그는 모든 경기에서 좋은 성적을 낼 것이고 이기기 어려울 수도 있지만 시간과 노력 측면에서 볼 때 확실히 더 나은 성적을 낼 것입니다. 특히 타격 부문의 발전이 김하성 개인은 물론 팀 전체의 실력 향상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한다. 우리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더욱 강력한 팀워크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김하성이 외국인 선수들과 국내 선수들 사이에서 가교 역할을 하며 팀을 화합으로 이끄는 모습이 인상적이었다. 함께 팀의 시너지를 높이고 궁극적으로 화합을 이끌어낼 것입니다. 결국 김하성의 엠엘비 도전은 야구를 넘어 한국의 저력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다. 세계 최고의 무대에서 언어와 문화의 장벽을 뛰어넘은 그의 공연은 많은 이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안겨주었습니다. 김하성 선수가 앞으로도 건강하게 좋은 활약을 펼칠 수 있기를 바라며 그의 성공이 한국 야구의 발전으로 이어지기를 바랍니다. 김하성 선수의 엠엘비 진출은 한국 야구계의 새로운 전기를 마련했습니다. 그의 성공은 단순히 개인의 영광을 넘어 한국 야구의 위상을 세계적으로 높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특히 김하성 선수의 꾸준한 성장과 발전은 많은 야구 팬들에게 감동과 희망을 주고 있습니다. 처음 엠엘비에 진출했을 때는 적응에 어려움을 겪었지만 그의 끈기와 노력으로 점차 자리를 잡아가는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김하성 선수의 수비력은 엠엘비에서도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의 빠른 반응 속도와 정확한 송구는 많은 찬사를 받고 있으며 팀 승리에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수비뿐만 아니라 타격에서도 꾸준한 발전을 보이고 있어 앞으로의 성장 가능성이 더욱 기대됩니다. 특히 최근 경기에서 보여준 집중력과 인내심은 그가 진정한 프로 선수로 성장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샌디에고 구단에서 김하성 선수의 존재감은 매우 큽니다. 그의 성실함과 프로페셔널한 태도는 팀 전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특히 젊은 선수들에게는 좋은 롤모델이 되고 있습니다. 김하성 선수의 엠엘비 진출 성공은 많은 한국 선수들에게 꿈과 희망을 안겨주고 있으며 엠엘비 진출을 꿈꾸는 후배들에게 밝은 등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김하성 선수의 활약은 더욱 기대됩니다. 물론 모든 경기에서 좋은 성적을 내기는 어려울 수 있지만 그의 노력과 재능을 고려할 때 분명 더 나은 성적을 낼 것으로 기대됩니다. 특히 타격 부분의 향상은 김하성 선수 개인뿐만 아니라 팀 전체의 성적 향상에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김하성 선수는 팀 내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외국인 선수들과 한국 선수들 사이에서 가교 역할을 하며 팀의 화합을 이끌어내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이러한 노력은 팀의 시너지를 높이고 궁극적으로 팀의 성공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김하성 선수의 엠엘비 도전은 야구를 넘어 한국의 저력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세계 최고의 무대에서 언어와 문화의 장벽을 뛰어넘은 그의 활약은 많은 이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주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김하성 선수가 건강하게 좋은 활약을 펼치기를 바라며 그의 성공이 한국 야구의 발전으로 이어지기를 기대합니다. 이번 시즌 김하성 선수의 활약은 더욱 기대됩니다. 지난 시즌의 경험을 바탕으로 더욱 성숙한 모습을 보여줄 김하성 선수의 엠엘비 도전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지난 시즌의 경험을 바탕으로 그는 더욱 성숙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타격 능력의 향상이 눈에 띄며 이는 팀 전체의 성적 향상에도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김하성 선수의 수비력은 여전히 엠엘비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의 빠른 반응 속도와 정확한 송구는 팀의 수비력을 한 단계 끌어올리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의 유연한 플레이는 다양한 포지션에서의 활약을 가능케 하여 팀에 큰 유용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팀 내에서 김하성 선수의 역할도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그는 단순히 경기장에서의 활약뿐만 아니라 팀워크를 강화하는 데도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외국인 선수들과 한국 선수들 사이의 가교 역할을 하며 팀의 화합을 이끌어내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김하성 선수의 성공은 한국 야구계의 새로운 희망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그의 활약은 엠엘비 진출을 꿈꾸는 많은 한국 선수들에게 동기부여가 되고 있으며 한국 야구의 글로벌 위상을 높이는 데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김하성 선수에게도 여전히 도전 과제가 남아있습니다. 엠엘비의 긴 시즌을 견디며 꾸준한 성적을 내는 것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또한 타격의 안정성을 더욱 높이는 것도 중요한 과제 중 하나입니다. 앞으로의 시즌에서 김하성 선수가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많은 이들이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의 성장과 발전은 개인의 성공을 넘어 한국 야구의 미래와도 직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김하성 선수의 도전은 계속됩니다. 그의 끈기와 노력, 그리고 재능이 엠엘비에서 꽃을 피우길 많은 팬들이 응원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그가 건강하게 좋은 활약을 펼치며 한국 야구의 자랑스러운 대표주자로 자리매김하기를 기대해봅니다.